공정 경쟁의 기능. 삶을 영위하면서 경쟁은 있게 마련이므로 공정한 경쟁과 이를 추진하면서 선입견이나 편견 없이 상대방을 대하는 공정은 주요한 인성 덕목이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다른 인간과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이지만 재화는 한정되어 있어 경쟁은 불가피하게 일어나고 있다. 현대 사회의 근본적인 작동 원리인 경쟁을 올바르게 받아들이는 행동 양식을 정립해야 한다. 경쟁을 통해 개인의 욕망을 추구하면서 사회가 발전하고 유지된다. 경쟁은 학습과 업무 효율을 끌어올려 생산력과 부를 증대시키고 효율적인 분배를 가능하게 하는 메커니즘이다. 경쟁은 발전의 원동력이며 견인차로서 지나치게 과열되지 않는다면 선한 결과를 얻게 해준다. 경쟁은 현실의 목표를 추구하는 데 동기를 부여하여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게 한다. 경쟁이 있어야 활력이 있고 발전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경쟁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나 경쟁 원리는 부정적인 면도 만만치 않다. 경쟁은 승자와 패자가 있어 사회적 위화감이 조성되며 독점과 불평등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벗어나 공동체의 양극화를 불러온다. 또한 경쟁 사회는 어떤 기준에 따라 사람들을 평가하기 마련이므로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잠재적 능력과 소질을 사장할 위험이 있으며 빈부격차, 인간소외, 환경오염 등의 문제를 발생시킨다. 경쟁의 공정성. 삶에서 남과 경쟁하는 것은 불가피하지만 경쟁은 공정해야 한다. 공정한 경쟁이란 조건이 같아야 한다. 경쟁의 공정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경쟁 과정뿐 아니라 능력의 차이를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조정되어야 한다. 규칙이 없거나 규칙이 무너진 경쟁은 착한 경쟁이 아니다. 경쟁자들이 결과를 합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규칙이 있어야 한다. 공정한 경쟁이 될 수 있도록 경쟁의 규칙을 만들어 작동되어야 한다. 경쟁이 지나치게 치열해지면 공정한 경쟁을 하겠다는 마음보다는 경쟁 논리에 휩싸인다. 과정은 무시하고 결과를 두고 승자를 가리는 경쟁은 정당한 경쟁이 아니라 막가파식 경쟁이며 강자만이 살아남는 힘의 논리다. 아무리 현대사회가 결과를 중요시한다고 해도 무조건 이기고 보자는 식의 경쟁을 해서는 안 된다. 경쟁이란 상대방을 밟고 올라서는 게 아니라 안고 올라가는 것이다. 경쟁이 함께 추구한다는 뜻을 내포하는 어원처럼 경쟁을 통해 함께 발전하고 상호 협력의 원리가 보조적으로 작동되어야 함을 명심하고 착한 경쟁을 펼쳐야 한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다른 인간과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다.
경쟁의 궁극적인 목적은 개인의 행복과 사회 발전의 추구이므로 더불어 사는 공동체 사회에서 개인의 행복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공정의 조건. 마음속에 선입견이나 편견이 있으면 만사에 대처할 때 잘못 생각하여 공정한 처사를 할 수 없다. 선입견이나 편견은 특정 대상에 대하여 갖는 주관적 가치 판단으로 변화하기 어려운 평가 및 견해이며 무비판적이고 감정적이다. 생각에 침입한 선입견이나 편견은 세균이 몸의 저항력을 무력화시키듯이 정신적 저항력을 무력화하여 불합리한 주관을 내세우고 반대 의견을 무시하는 편향이 생긴다. 상대방의 과거, 전해 들은 말, 신체적인 특성 등에 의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지 말고 지금 현재의 상대방을 보려고 노력해야 한다. 마음의 공간을 마련해야 한다. 올바른 판단은 마음의 공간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래야 진실한 소통으로 생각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지식과 지혜가 들어올 수 있다. 열린 생각을 하지 않으면 선입견이나 편견의 틀에 속박되어 경쟁력이 쇠퇴한다. 열린 생각은 자신이 걸어가는 인생길을 열어주지만 닫힌 생각은 닫아버린다. 생각의 틀이 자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열린 생각의 틀을 만들도록 노력해야 한다. 실천하기, 공정한 경쟁을 한다. 남을 대하고 나를 대하는 일에 공정을 기한다. 나이와 성별, 학벌 등으로 차별을 두지 않고 능력을 중요시한다. 너는 누구보다 못하다는 식으로 다른 사람끼리 비교하지 않는다. 열린 사고를 하고 사심 없이 대하고 정에 이끌리지 않는다. 학연, 혈연, 지연에 따른 특혜를 기대하거나 주지 않는다. 상대방을 대할 때 선입견이나 편견을 갖지 않고 공정하게 대한다. 생각하기. 나는 매사에 공정한 자세를 취하는가? 삶에 있어서 경쟁의 기능은? 우리는 오늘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